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클렌징하는 영상 한번 찍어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제가 쓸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먼저 아이 메이크업 지울 때는 지금 현재 얘네 세 가지를 제가 쓰고 있는데, 얘가, 얘는 가장 최근에 산 그 뽀얀 아리따움에 파는 개고요. 지금 사용해 본 지 한 두세 번밖에 안 됐어요. 근데 향도 되게 은은하고 어, 그냥 순한 것 같아서 잘 쓰고 있고요. 양이 일단 되게 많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니스프리. 얘도 되게 제가 많이 써서 쟁여놨어요. 몇 개. 어, 쟁여놨는데 이렇게 유, 이렇게 기름층이랑 그냥 수분층이랑 이렇게 나뉘어 있어서 이렇게 섞어서 쓰면 어, 세정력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에뛰드 하우스. 에뛰드 하우스 지금 요만큼 남았는데 얘도 되게 잘 썼어요. 얘도 작은 거 쓰다가 대용량으로 바꿔서 계속 쓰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바비브라운이나 맥에서 받은 샘플로 받아서 쓰는 이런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워낙 다양한 제품도 이것저것 써보고 비교해보는 걸 좋아해서 그냥 가리지 않고 다 써보는 편이에요. 얘로 아이 메이크업 지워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세 가지 보여드리고요. 어, 얘는 다들 아시죠? 스킨푸드 블랙 슈거 클렌징 오일인데 얘도 어, 잘 쓰는데 지금 향도 되게 괜찮고 바르면 왠지 블랙 슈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 나서 얘도 어, 그냥 돌아가면서 잘 쓰고 있고, 그냥 기분 따라서 그날그날 메이크업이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저는 좀 바꿔서 쓰거든요. 그리고 이 슈에무라, 또 얘도 뭐 이런 뭐 파란색 통 무슨 통 무슨 통 다 돌아가면서 써보고 하는데 얘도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그리고 얘가 가장 최근에 산 에스쁘아, 제가 하울 영상에서 <laughs> 찍었던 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좀 더 딥 클렌징을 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쓸 거예요. 바비브라운의 밤린스인데 얘는 사실 가격이 좀 있는 편이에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구입한 이유는 거기 백화점에서 한번 클렌징 테스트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사용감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좀 딥 클렌징이 필요한 때 써보고 싶어서 얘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안에 제가 이만큼 썼고요.
이게 향이, 향이 되게 좋아. 이렇게 아로마 테라피 하는 듯한 왜 마사지, 태, 태국 마사지나 이런 데 가면은 레몬그라스 향 나잖아요. 그리고 이거 하고 나면 촉촉하게 딥클렌징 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저는 얘도 저도 막 귀찮아하는 타입인데 그냥 얘로 마사지 해주고 나면 붓기도 싹 빠지면서 되게 개운한 그런 촉촉하면서도 개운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얘를 좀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오늘 제가 클렌징하고 기초 바르는 그 단계까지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머리를 묶어주고 저렇게 속눈썹 윗부분에 꾹 눌러서 흡수시켜서 닦아주고 다시 속눈썹 아랫부분에 대어서 꼼꼼히 클렌징 해주세요. 여분으로 눈썹 마스카라도 한번 닦아줄게요. 리무버를 면봉에 묻혀서 점막 부분과 속눈썹 사이사이 클렌징도 잊지 마세요. 립 메이크업도 한번 지워주세요. 클렌징 오일을 두세 번 펌핑해서 마사지 해주세요. 모공이 넓은 부분엔 더 꼼꼼히 롤링해서 노폐물을 빼줄게요. 롤링을 할 땐 항상 손에 힘을 빼고 적당히 부드럽게 해주셔야 합니다. 손끝에 물을 묻혀서 다시 롤링해주세요. 이 과정을 유화 과정이라고 하는데 꼭 해주셔야 메이크업이 깨끗하게 지워진답니다. 물로 세안해 주시고요. 클렌징 폼을 클라리소닉에 묻혀서 먼저 손으로 비벼 거품을 내어주시고 일 분간 소닉을 사용해주세요. 얘는 타이머가 내장되어 있어 일 분이면 저절로 꺼진답니다. 손에 물을 묻혀 눈 부분을 포함한 얼굴 전체를 클렌징하고 세안해주세요. 하는 김에 양치도 시원하게 할게요.
클렌징이 깨끗하게 되었죠. 다음 바비 브라운의 클렌징 밤을 사용해 딥 클렌징을 해줄게요. 오렌지 레몬향이 정말 기분 좋게 하는 아로마 테라피 효과까지 갖춘 제품이에요. 전 얘를 매일 사용하지는 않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사용하는데 바르는 즉시 열감이 느껴지면서 마사지가 저절로 되는 느낌의 제품이에요. 저렇게 살살 롤링해서 마사지 해주시고 물을 묻혀서 다시 한번 유화 과정을 거칠게요. 세안 후에도 초크초크한 느낌에 기분 좋아지는 제품이라 손이 자주 가는 애정템. 기초 제품들을 바를게요. 먼저 아벤느의 딥 모이스처 로션으로 얼굴을 닦아주세요. 입생로랑의 에센스인 로션으로 한 번 더 도포해주세요. 얘는 벨벳 같은 질감으로 매끈한 피부를 표현해주어 아침 저녁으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손으로 꾹꾹 눌러 잘 흡수시켜 주시고요. 아이크림 단계에선 가장 힘이 약한 약지를 사용해서 눈가에서 관자놀이, 그리고 눈썹 뼈까지 꾹 눌러 혈을 풀어줄게요. 눈가가 시원해지면서 즉각 맑아진답니다. 그리고 같은 약지로 톡톡 쳐주세요.
저는 건성이라 에센스 단계에서 오일을 한두 방울 섞어서 쓰고 있어요. 롤링 하시기보단 꾹꾹 눌러서 흡수시켜주세요. 이런 식으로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지연시킬 수 있어요. 목까지 흡수시켜주세요. 전 요즘 크림 단계에서 moisture 기능의 제품과 비타민으로 피부에 활력을 줄 수 있는 두 가지 제품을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자기 전 립밤도 꼭 발라주고 있어요. 요즘처럼 환절기엔 피부 관리를 잘 해야 가을 돼서 급건조에 트러블 일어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헉! 벌써 시간이 저렇게 되었나요? 잠을 잘 자야 피부가 재생된다고 하는데 그럼 전 이만 쿨쿨 자러 갈게요. 또 만나요. Good night.